성경을 읽지 않는 성도들은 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성도들도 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성경을 덮어버린 그리스도인들이여, 회개하십시오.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다시 사셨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성경대로 됩니다. 일월 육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 장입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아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평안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참 평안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이 시간, 주님께 예배하는 이 시간이 우리에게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본문은 욥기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본문은 설교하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성경 읽기는 참 희한합니다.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성경을 읽는데 읽을 때마다 다릅니다. 이상하게 올해 욥이 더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지나치게 자신의 의를 주장하는 욥이 식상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다릅니다. 욥이 더 잘 이해되고 그가 당한 고난의 무게도 함께 느끼며 읽고 있습니다. 욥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재산도 다 날아갔고 사랑하는 자녀들도 죽었습니다. 몸에는 악한 종기로 고통을 가늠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도 모자라 불난 집에 부채질 하듯 친구들은 욥의 죄를 지적했습니다. 그 누구도 욥을 이해해 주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의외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 사람이 당한 고통과 마음의 짐을 이해하기보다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을 먼저 판단합니다. 욥의 친구들도 그랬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른 사람이 가진 마음의 무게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욥기 육 장 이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바다의 모래는 셀 수 없습니다. 무게도 측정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욥이 그 정도로 무거운 고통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상담의 시작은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무게를 함께 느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상담의 시작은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무게를 함께 느끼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걸 느끼지 못하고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소용없습니다. 내담자가 가진 마음의 짐을 모르는데 어떻게 상담할 수 있겠습니까? 내담자와 만날 수 있는 감정의 선이 없는데 어떻게 내담자에게 답을 줄 수 있겠습니까?
욥의 친구들을 보십시오. 욥이 당한 고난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욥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짐이 무엇인지도 몰랐습니다. 그냥 외부적인 것만 보았습니다. 재산이 날아간 것, 자녀가 죽은 것, 악한 종기로 고통당하고 있는 것, 이런 것만 보았습니다. 욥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고통을 보지 못했지요. 바다의 모래보다도 더 무거운 무게를 욥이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담도 할 수 없고 전도도 할 수 없고 위로도 해줄 수 없습니다. 상담은 사람의 감정을 다루는 일입니다. 감정에는 옳고 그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분 나쁘다 하면 끝입니다. 반대로 기분 좋다 하면 조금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기분이 좋으면 다 넘어갑니다. 무슨 말입니까? 감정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아무리 유능한 상담자라도 내담자의 감정을 상하게 해버리면 그 어떤 기술을 가지고 상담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상담자가 스스로 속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해야 좋은 상담자인 줄 압니다. 아닙니다. 말을 많이 들어주는 사람이 좋은 상담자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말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욥이 입이라도 좀 다물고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욥은 친구들의 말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여러분, 이 말씀을 읽고 욥의 고통이 이해되어집니까? 몽둥이가 아니라 화살입니다. 사람이 쏜 화살이 아닙니다. 전능자가 쏜 화살입니다. 그 화살로 인하여 독을 마셨습니다. 욥이 가진 최고의 고통은 재산을 잃어버린 것이 아닙니다. 자녀들이 죽은 것도 아닙니다. 자기 몸에 있는 종기도 아닙니다. 무엇입니까? 자신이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하나님과 단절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것보다 더 큰 절망은 없을 것입니다. 나는 내가 죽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상담은 내담자가 가진 본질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내담자가 가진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면 상담하기가 어렵습니다. 엘리바스와 빌닷, 소발이 왜 욥에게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까? 욥이 가진 본질적인 문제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욥이 무엇을 진짜로 두려워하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전도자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복음으로 답을 주면 된다고 쉽게 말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을 보십시오. 답을 주었습니까? 주지 못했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 세 사람보다 똑똑하고 말도 잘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들보다 더 복음적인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평가하고 있습니까? 착각은 자연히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전도 대상자의 마음의 무게와 그가 가진 본질적인 두려움을 먼저 이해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야 답을 주는 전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의 마음의 무게를 이해해 달라고 하기 이전에 여러분이 먼저 다른 사람의 짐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가진 본질적인 문제를 정확하게 알고 사람 살리는 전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하기 어려운 시대가 아닙니다. 오히려 코로나가 더 좋은 전도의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블루, 코로나 레드, 코로나 블랙으로 조용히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때 그들이 가진 마음의 무게와 본질적인 문제를 이해하고 복음으로 답을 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경을 읽게 하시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욥을 만났습니다. 욥이 무엇 때문에 괴로워하며 무엇이 욥을 힘들게 하는 것이며 욥이 가지고 있었던 본질적인 문제가 무엇인가를 알게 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은 하나님을 잘 알았고 말도 잘하는 사람들이었으나 욥이 가진 본질적인 문제를 이해하지 못함으로 정확한 답을 주지 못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주여, 우리도 이럴 수 있습니다. 주여, 지혜를 주셔봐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지혜를 주셔봐서 다른 사람의 마음의 무게를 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정확한 답을 주게 하시고 정확하게 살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다른 사람의 마음의 무게를 알고 그 사람이 가진 본질적인 문제에 복음으로 답을 주기를 다짐하는 모든 전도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저녁 아홉 시에 성경 읽기 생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